여러분, 떨리는 첫 만남 소개팅, 성공적인 소개팅 꿈만 같나요? 오늘 여러분의 심장을 뛰게 할 소개팅 필승 전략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 들어보셨죠? 소개팅 망설이는 순간 이미 반은 실패입니다. 용기를 내어 첫 발을 내딛는 순간 성공의 문은 활짝 열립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숨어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비법. 자신감입니다. 자신감은 최고의 화장이다 라는 말처럼 당당한 태도는 상대를 매료시키는 마법과 같습니다. 어깨를 펴고 눈을 마주치며 여러분의 매력을 마음껏 발산하세요. 긍정적인 에너지는 상대를 기분 좋게 만들고 호감도를 높이는 지름길입니다. 두 번째 비법, 진심을 보여주세요. 진실은 모든 것을 이긴다 라는 말처럼 가식 없는 모습은 상대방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꾸밈 없는 여러분의 이야기, 솔직한 감정을 표현하세요. 진심은 통하는 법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공감하며 진정한 소통을 하세요. 세 번째 비법, 유머 감각을 장착하세요. 웃음은 최고의 무기다 라는 말처럼 유머는 어색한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고 즐거운 대화를 이끌어갑니다. 가벼운 농담, 재치 있는 유머는 상대방의 웃음을 자아내고 긍정적인 기억을 심어줍니다. 하지만 과도한 유머는 금물. 적절한 유머 감각으로 센스 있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마지막 비법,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칭찬은 최고의 선물이다 라는 말처럼 칭찬은 상대방의 자존감을 높이고 호감을 상승시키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외모, 센스, 성격 등 칭찬할 거리를 찾아 칭찬해주세요. 단, 칭찬은 진심을 담아 구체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소개팅 성공을 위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용기를 내어 자신감 있게 진심을 담아 유머 감각을 발휘하며 칭찬을 아끼지 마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오늘 여러분의 멋진 만남을 응원합니다.